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한가한농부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날씨가 어제보다 좋아서 가까운데 잠시 라이딩을 즐기기 위해서 오늘은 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간포에 있는 라이드 카페 이구구 카페에 다녀올까 합니다. 아무튼 오늘 게스트와 안전운전해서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기, 거기, 여기. 여기도 출발해라.
자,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어? 그래.
이것저것 준비하느라 출발 시간이 조금 지연이 되었습니다.
하나, 출발해봐라.
일단 아들부터 먼저 출발을 시킨 후에 제가 뒤에 따라가도록 합니다.
아, 살짝 땡겨, 살살. 처음에 살살 땡겨라. 처음에 무미가, 무미고 한다 생치고 살살. 응.
아들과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같이 라이딩을 하니 좋습니다.
응.
드라이브를 즐기기 위해 편한 길로 안 가고 돌아가는 길을 선택을 했습니다.
어, 바뀌었나? 아씨, 안경 두 시간 넘네. 응. 아, 아까 그 안경 알겠다. 그거. 보이긴 보이지. 보이긴 보이는데, 글자 같은 니, 니가, 내가 바깥, 니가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가 추월해라. 그렇지. 오늘 상관없다. 추월해라. 추월해라. 어. 안 보이라. 낮에도 그 밝은 게 있나? 그래도 켜는 게 낫나, 끄는 게 낫나?
며칠 전에 모토랜드에서 바이크 안개등을 설치했는데 <clears throat> 보기가 좋은지 안 좋은지 앞에 가는 훈이에게 확인을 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켜는 게 낫지? 안개등. 안 멋지나? 안개등 딱 헤드라이트하고 양쪽에 안개 딱 비춰지니까 오토바이가 안 멋지나? 어? 오, 천천히, 천천히. 와, 어떤 안개,
추령터널 진입하니 노면이 엉망입니다.
나는 그냥,
아직까지 안개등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어디 가나?
하하.
어, 어디 가나? 괜찮아. 어, 좋다.
오늘 영상이 영상 한 오, 육 도에서 열두 시가 넘어도 많이 추웠습니다.
손가락 시렵다. 그래, 손끝이 시렵다. 이제 골라. 심하게, 심하게, 심하게 아프다.
우리가 착용한 장갑이 바이크 장갑이 아니라 손 시릴까 싶어서 아빠라던 입장으로서 걱정을 좀 했었습니다.
아까 세다가 좀 시원하다. 이제, 일단 식당으로, 식당부터 빨리 가자.
시간이 열두 시가 넘어서 빨리 가서 식사를 하기 위해 빨리 가는 곳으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식당 가서 시켜야지. 자, 딱 들어오고. 응. 어, 이거 좀 똑같지. 여기, 여기 똑같지. 이, 이, 이쪽은 덜한데, 이쪽은 싫어. 저 집 중에, 그, 그 있다니까? 저, 저 뭐고. 저거 전문으로 하는 집이 있다니까. 여기, 여기 가자, 여기. 여기 경주 해도면. 어, 여기 차세. 여기 있어. 여기 서. 어. 응? 시동 끄고. 어?
조개탕하고 햇밥을 주문했는데 매운탕하고 같이 나와서 왔는데 매운탕이 딱 먹는 순간 어? 이건 완전 니 맛 내 맛도 정말 없었습니다. 그래도 배가 많이 고파서 어쩔 수 없이 햇밥만 다 먹었습니다.
아래 돼야지, 뭐. 아래 돼야 되는 게 아이가. 사람이 없어요. 어? 사람이 없어요. 없으면, 사람이 없어요. 없으면 없는 거지. 네, 안녕하세요.
여기 안 봐, 여기 안 봐, 여기.
어, 얘가 딱.
러시안 블루, 러시안 블루 아니면 러시안 블루.
내가 돌리면 되네.
이제 커피도 다 마셨고 이제 복귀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응, 돌려봐라.
푸른 바다 저 멀리서 나를 부르는 파도처럼 밀려오는 너의 모습이 메마른 나의 마음속에 살며시 다가오면
차 나가 고서, 고서 강제로 좌회전 하자.
잃어버린 시간 속에 나의 꿈들이 하나 둘씩 기억 속에 되살아나고 새로운 부푼 희망 속에 가슴은 설레이네. 행복이란 멀게만 느껴지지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걸 언젠가는 너에게 말해줄 거야. 내일이 찾아오면
오, 이거
너의 고운 두 손 가득히 나의 꿈을 담아주어서.
계란 아까 나 오늘 또 무사히 예, 복귀했습니다. 감사합니다.